자, 이제 본격적인 빙어 낚시 시즌이죠. 이 빙어 낚시를 가면 모든 분들이 다 똑같아요. 이 구더기에 대한 선입견, 이것 때문에 구더기를 만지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구더기 자체가 그냥 이렇게 바로 자연적으로 생기는 게 아니라 요즘은 이제 구더기 양식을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구더기가 그렇게 지저분하지는 않아요.
청년지가 갈 데가 없어. 이거 뭐 아무 거야.
자, 이제
라이브 중이라 좀만 조용히.
구더기 미끼 깨는 법 보이시나요? 구더기가 많이 컸네. 자, 예전에는 손으로 다 이렇게 구더기를 만져서 했다면 이제 이 구더기 전용 집게가 요즘에 많이 나왔어요.
저쪽에서 일로 옮겼네.
보시면 이게 이제 구더기 전용 집게인데요. 구더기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으셔서 자, 구더기 바늘을 구더기에 한번 걸어 주시고, 자, 반대편으로 돌려서 자, 구더기를 이렇게 끼워서 보이시나요? 이렇게 두 바늘에. 자, 구더기를 제가 손으로 만지지 않고 이렇게 한 마리를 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가위로 바늘 잘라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 가위가 준비가 안 됐네.
다시 생각
자, 가위로 이렇게 바늘 자르셔서
찌도 없어. 다 사라진 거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때 하나 주면 안 되는 거였어.
그러면 전혀 구더기가 손에 묻지 않기 때문에, 자, 이런 구더기 전용 집게.
바꿔야지.
있으니까요.
자, 이 집게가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제가 사용하기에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는 집게가 있고, 이렇게 역방향으로 구더기를 자체를 한 번만 집어 놓으면 그대로 짚고 있는 이런 상태.
유성열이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양쪽에 바늘을 끼우시고 가위로 자르시면 구더기를 손에 만지지 않고 쉽게 구더기를 끼울 수가 있습니다.
한남동에서 제일 친한.